네, 미라클 타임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델롬델이랑. 야, 이거 지금 좀 너무 안 가는데? 미라클 타임인데 지금 미라클 타임 끝났나요? 야, 이거 레전 갈 법한데? 아, 드디어 갔어. 와, 징했다 진짜. 아니, 이거 미라클 타임 개수가 아니야. 이거에 반절 정도에 무조건 갔었어야 됐는데. 아하, 이걸 안 주네. 와, 근데 21%보다 좋은 거 나오긴 했는데, 와, 씨. 와, 마력 눈치 없다. 어떡하냐. 너무 아쉽다. 이게 이렇게 나와버렸네. 일단 뛰었습니다. 24%. 와. 아, 그렇지! 오, 유니크. 아, 매우 잘 갔습니다. 13개 만에 2억만 팔아도 되겠다. 아이고! 야, 매수 구매를 눌렀다. 아, 제가 이거 실수한 거는 제가 매포로 치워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야, 내 매수 구입 눌러놓고 지금 이런 my mistake. 그렇지! 아, Yes! 야! 바로 요거지! 역시 미라클타임 이 맛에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우리 단솜님 진짜 큐브도 많이 해드리고 강화도 막 해드리고 템 세팅하는 그 과정들을 제가 많이 봐가지고 이렇게 헤비해지실 줄 몰랐어요. 아니, 언제 이렇게 레벨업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전체 랭킹 2위십니다. 아, 예, 딸내미 도전시키는 날이야. <laughs> 그러기에는 너무 너무 많이 크셨어요. 그때 말렸어야 됐어? 아, 그래야 됐나? <laughs> 자, 일단 100개 구매해놨고요. 빠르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아우, 요 맛에 미라클타임 큐브를 한다니까. 14개로 유니크. 바로 요거지. 자, 좋습니다. 계속 돌려볼게요. 레전더리 쌍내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하. 자, 일단 150개 먹었습니다. 아, 야, 이러면 유니크 잘 간 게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아, 참. 역시 힘드네. 자, 일단 오글링도 돌려볼게요. 그러면 오글링이 공 3줄이긴 한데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오글링도 있다고 하셨으니까.
유튜브가 뽑았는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렇지! 유튜브가 뽑아주려고 지금 레전더리 갔네. 정말. 아, 다행이야. 아, 유하. 아, 다행이야. 자, 몽벨 윗잔부터 돌리겠습니다. 그렇지! 유니크 6개 만에 와줬고요. 아, 일단 에픽 왔고요. 82개 남기고 에픽. 그렇지, 유니크! 좋아요. 그렇지! 바로 요겁니다. 레전더리 왔습니다. 와, 너무 빠르게 왔어요. 와, 여러분들 30개 컷. 달콤하다. 레큐로 좀 다시 쓱 가보고. 그렇지! 와, 레드큐브로 갔어. 씨. <laughs> 와, 레전더리 갔어요. 와, 레드큐브로 갔네. 자, 이제 옵션 띄워보자고. 과연 몇 퍼센트가 나올 것인가. 헉! 이상한 거 나왔어요, 여러분. 하필 저런 게 나왔네. 보통의 미궁. 고통스럽다. 아, 이거를 안 주네. 와.
유튜브 대박원.
와, 이번에도 또 러퍼가 막았어요.